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만유의 주재이신 우리 하나님의 또 부름을 받고 저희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은 또 자녀가 되고 또 저희들의 기도가 또 하늘에 또 보고가 열리는 그런 또 은혜를 또 주신 것을 감사드리오니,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이번 한 주간도 성령의 또 권능으로 저희들의 삶을 또 인도해 주셔서 더욱 날마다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해주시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는 더 간절히 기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는 한 주간이 되길 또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의 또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또 교만한 자를 꺾어버리시는 하나님의 권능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405장 부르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강명하게 비치고 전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기뻐 잠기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발에 안기세. 주의 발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다니엘서 5장 10절부터 16절 말씀 봅니다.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이에 말하여 이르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풀 수 있었나이다. 이제 다니엘을 부르소서. 그리하시면 그가 그 해석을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 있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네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그 해석을 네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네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아멘. 느부갓네살 왕이 이제 죽은 다음에 이제 벨사살 왕이 바벨론을 통치할 때에 그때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벨사살 왕은 이제 많은 그런 귀족들 또한 이런 여러 또 신하들을 이제 모이게 해서 무려 이제 1,000명이나 초청을 해서 큰 잔치를 이제 벌이게 됩니다. 이 잔치는 우상 숭배를 위한 그런 종교적인 그런 또 잔치였습니다.
한창 이제 잔치가 무르익고 다 술을 또 마시고 그런 흥청거리는 그때, 근데 이 벨사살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탈취하여 온 금그릇을 가져와라. 그래서 왕후들과 후궁들과 더불어 그것을 이제 마시게 이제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성전의 금은 기구들을 가지고 술을 마셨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그런 또 행위였습니다. 아주 교만하고 경솔한 행동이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하고 경솔한 우상 숭배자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심을 볼 수 있습니다. 잔치가 이제 무르익을 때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납니다. 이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 벽에 이 손가락들이 이제 글자를 이제 쓰게 이제 됩니다. 이것을 본 이 벨사살 왕은 너무나 놀라고 몸이 굳고 벌벌 떨기 시작합니다. 너무나도 이런 예기치 않은 상황에 갑자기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그 벽에 글을 쓰니까 이 잔치는 완전히 이 두려움에, 즐거움에서 두려움으로 이제 바뀌는 그런 또 이 상황이 되고 만 것입니다. 왕은 너무나 놀라서 얼굴이 창백해져서 이 글에 대한 해석을 또 신하들에게 하기를 원했지만 이 바빌론에는 어느 누구도 이 글에 대한 해석을 하는 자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때 이 왕비가 이 다니엘을 이제 벨사살 왕에게 이제 천거를 하게 이제 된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왕비가 왕과 그 귀족들의 말로 말미암아 잔치하는 궁에 들어왔더니 왕이여 만수무강하소서. 왕의 생각을 번민하게 하지 말며 얼굴 빛을 변할 것도 아니니다. 그러면서 12절에 왕이 벨드사살이라는 이름하는 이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이 다니엘의 이 총명 또 지식, 꿈을 해석하는 능력, 이 다니엘에게는 신들의 지혜와 같다, 이런 자가 있으니까 이 다니엘을 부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다니엘은 왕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13절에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도다. 바빌론의 많은 여러 지혜자 술객들을 불러다가 이 글을 해석하게 했으나 아무도 그것을 해석을 하지 못했는데 너는 충분히 이것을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자라고 하니, 이제 그러니까 해석을 하게 되면 내가 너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고 너를 나라의 셋째 친위자로 삼으리라. 이렇게까지 해서 이 다니엘에게 이 글에 대한 해석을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 이 사건은 무엇을 우리에게 교훈으로 주고 있습니까? 당대의 아주 막강한 제국이었던 그런 또 바벨론의 황제였지만 이 교만하고 또한 거만한 이 또 황제의 왕, 그런데 하나님은 이 왕의 이 교만을 꺾어버리시고 이제 바벨론의 시대가 저물어가게 될 것을 하나님은 지금 말씀을 이제 하시고자 이런 또 사건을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시고 일으키게 이제 된 것입니다. 교만의 끝은 자기를 이제 숭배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가장 높고 또 자기를 가장 최고의 자리에 바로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막강한 권력을 지닌 그런 통치자일지라도 이 교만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에게 바로 형벌을 내리시는, 심판하시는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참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또 자녀요, 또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자녀가 된 것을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로 여겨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이런 교만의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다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또 은혜와 성령 역사로 꺾어버리고 나의 주 나의 왕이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경외하는 그런 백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말씀과 같이 항상 하나님 앞에 겸손한 신앙으로 하나님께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인의 간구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또 신앙, 또한 세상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통치하신 하나님께 의인의 간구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